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분홍코끼리 쫀득 몰드창 별빛 샌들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편안한 착화감의 사 점 오 센티미터 굽에 시원한 여름 스타일을 더해줄 거예요. 지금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분홍코끼리 플랫슈즈 지금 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. 쫀득한 몰드창으로 편안함은 기본, 엘라 골드 디자인으로 세련됨까지 더했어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삼 위입니다. 분홍코끼리 쫀득창 헌터 탄력 슬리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. 육 센티미터 굽으로 다리라인을 살리고 쫀득한 착화감으로 하루 종일 발이 편안해요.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발볼 넓은 여성분들을 위한 슬로브 샌들이 시원한 여름을 준비했어요. 편안한 밴딩과 통굽으로 하루 종일 발이 행복할 거예요. 육십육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 만 구천구백 원의 득템 기회. 일 위입니다. 분홍코끼리 발라드 니트 슬링백 블로퍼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매력적인 슈즈입니다. 쫀득한 몰드창으로 부드러운 착화감을 선사하며 사 센티미터 굽으로 다리 라인까지 예쁘게 잡아줍니다. 지금 바로